선교사님께서도 고향은 북한이시라고요.
예, 저는 평양에서 살다가 왔습니다.
네.
예, 저는 2005년에 남편과 애까지 데리고 가족이 함께 탈북한 거의 쉽지 않은 가족 탈북 케이스입니다.
탈북자 출신 이나경 선교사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탈북 여성들을 품어주고 있다. 오늘도 한 탈북 여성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북한에서 중국으로 두 번의 탈북을 시도했던 정혜영 씨. 그런 만큼 그녀의 몸과 마음은 상할 대로 상해 있었다.
북한에서 태어났고요. 14살 때 고난의 행군 때문에 부모님들한테서 버림을 받았어요. 그래서 버림받은 가운데 제가 결국에는 꽃제비 생활을 18살까지 4년을 하고, 누군가가 중국 가면은 돈도 벌 수 있고 먹을 수도 있고 참 먹을 것도 많다고 이야기를 해서 탈북을 하게 되었는데, 사실 탈북해서 중국 땅에 발을 디뎠을 때는 내가 생각했던 그런 쉬운 일들이 아니었어요. 북한에서 중국으로 넘어와서 중간에 강간을 당해야 됐었고, 강간 당한 것도 모자라서 결국에는 한족 남성에게 팔려가야 되었고, 팔려가서 결국에는 소유물처럼 그곳에서 아이를 낳고 살았었는데, 힘들게 사는 과정에 제가 병에 걸리게 되었고, 병에 걸렸는데 남편은 나를 돌아도 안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원망도 많이 하면서 왜 우리 탈북 여성들은 이렇게 아픔을 매번 겪어야 되냐고.
중국으로 탈북한 여성들의 대부분은 불구자나 늙은 남성들에게 팔려가 학대와 무관심 속에 살게 된다. 한 마을에 있는 이 장터는 중국으로 탈북한 이들이 정보를 나누거나 각각의 사연을 가진 탈북 여성들이 많이 모이는 곳. 탈북한 지 6년째 된 이 여성은 20살 초반에 56세 시골 노인에게 팔려와 아이를 낳고 살다 도망쳤다. 하지만 붙잡혀 다른 중국 남자에게 팔려와 지금은 시어머니의 감시를 받으며 튀김 장사를 하고 있다. 이 여인은 중국으로 탈북한 지 3년째 알코올 중독자인 남자에게 팔려와 아이를 낳았지만 학대를 못 견뎌 혼자 도망친 후 어렵게 담배 장사를 하며 살고 있다. 탈북 여성들이 어머니라는 이름까지 버려가며 중국에서 낳은 아이들을 두고 도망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함께 살았지만 나와서 홀로 돈을 벌어서라도 아이를 내 몸이 건강해서 건강을 회복하고 아이를 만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때 이제 나오게 됐죠. 그 집에서 아이를 두고 정말 그 아이를 고아를 만들고 싶지 않고 내가 그 속에 있으면 죽을 것 같아서 나왔는데 나갔더니 수많은 탈북 여성들이 잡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애가 대체 몇 명이네요. 이렇게 버려진 애들이. 그런 생각을 할 때 진짜 마음이 너무 아팠던 거죠. 저희 딸 같은 애들이.
딸을 찾기 위해 병든 몸으로도 몇 번의 탈북을 시도하고 중국과 한국을 오갔던 정혜영 씨. 하지만 그녀의 딸에겐 중국의 엄마가 자신을 버리고 갔다는 상처가 깊게 자리 잡고 있었다.
哎呀，跑完400米回来，累得跟个狗犊子似的。然后跟你炫耀也没办法。反正全是搁学校的事儿。
那个的时候你很伤心吗？
没啥感觉，长大挣大钱回去炫耀，然后打脸，一群逼老娘们嘴他妈贼鸡巴贱。
두 달 뒤 탈북 여성 정혜영 씨는 폐질환이 악화돼 이 땅에서의 고된 삶을 마쳤다. 그리고 평생 그녀의 가슴에 아픔으로 맺혔던 그녀의 딸이 영정사진을 들고 그녀의 마지막 길을 배웅했다.
예, 우리 남북의 통일은 절대 인간의 힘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주님께서 주시는 복음 통일로만 남북의 통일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복음 통일을 실현하는데 우리가 이제 크고 작은 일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런 탈북, 미혼모, 고아 이 사역들 케어는 예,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통해서 알리고 또 전 세계에 알리고 많은 국제사회가 더는 이 고아들의 아픔을 끝장내기 위해서는 예, 분단이라는 이 남북의 체제를 지속시키면 안 된다. 이건 국제사회가 협력해서 통일을 해야 되겠다. 이런 예, 호소, 예, 이런 분위기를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또 나아가서는 이 방송을 듣고 예, 중국에 있는 고아들, 탈북 여성들, 한국에 있는 탈북 미혼모들이 주님을 알고 희망을 품는 주님의 빛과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는 그런 기적들이 계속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까 막 영상 보고 또 말씀 들으면서 상황이 너무나도 막막한데 뭐부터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마음이 들지만 시작은 전화 한 통, 기도 한 번, 그리고 또 여러분의 후원의 첫 번째 손길부터 시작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네. 네.
목사님 아까 영상 보시면서 많이 우시더라고요.
네. <laughs>
마음 많이 아프셨죠?
네.
네.
그러니까 설문조사를 보니까 통일을 왜 해야 되느냐, 뭐 때문에 해야 되느냐 이런 젊은이들 많다는 말을 참 많이 듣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간절히 바라기는 통일은 저희가 해야 될 가장 먼저, 가장 정말 첨단에서 해야 될 선교의 사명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그래서 오늘 이나경 선교사님 막 눈물을 흘리시면서 오늘 말씀하신 그 내용이 저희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또 저희들의 손을 움직여서 또 그를 감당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바로 기도와 후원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